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새로운 불씨 남긴 김건희 여사 소환, 검찰총장, 중앙지검장의 격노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이원석 대통령 부인 조사서 법 원칙 지켜지지 못해 국민께 사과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22일 김건희 여사의 검찰 조사와 관련 대통령 부인 조사 과정에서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다며 결과적으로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 국민들께 깊이 사과드린다고 말했다. 이 총장은 이날 서울 서초구 대검찰청 출근길에서 기자들과 만나 성역과 특혜, 예외 없는 수사를 강조해왔는데 김 여사 조사를 어떻게 보느냐는 질문에 이 같은 입장을 밝혔다. 이 총장은 3초간 침묵한 후 국민들께 여러 차례 걸쳐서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고 말씀드렸다면서 그러나 대통령 부인 조사 과정에서 이러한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다고 했다. 이 총장은 일선 검찰청에서 어떤 보고도 받지 못했지만 일선 검찰청을 제대로 이끌지 못한 것도 모두 제 책임이라고 생각한다면서 사과했다. 이어 앞으로 남은 수사와 사건 처분에 있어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헌법 원칙이 반드시 실현되도록 제 모든 힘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김 여사는 지난 20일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의혹과 디올백 수수 의혹 사건으로 13시간 가까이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의 조사를 받았다. 그러나 김 여사 조사 상황이 검찰총장에게 조사 당일 밤 뒤늦게 이 총장에게 보고되면서 논란이 됐다. 이 총장은 그간 서울중앙지검 공개 소환 필요성을 주변에 피력해왔지만 서울중앙지검은 관할 내정부 보안청사로 소환해 대면 조사를 했다. 기자들이 사후 통보, 총장 패싱이라는 지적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묻자 이 총장은 진상과 경위를 파악한 다음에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했다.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에 대한 문책 계획이 있는지에 대해 이 총장은 오늘 중앙지검장으로부터 직접 보고받게 돼 있다며 진상을 파악해보고 그에 상응하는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했다. 김 여사 조사를 두고 서울중앙지검과 충돌한 이 총장은 검찰총장 자리에서 물러날 수도 있다는 뜻을 시사했다. 이 총장은 저는 2022년 5월 23일 대검 차장으로 검찰총장 직무대리로 일을 시작했다며 2년 2개월이나 검찰총장 역할을 했으니 이 자리에 무슨 여한이 있고 미련이 남아있겠습니까? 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국민과 헌법 원칙을 지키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야 하고 그게 부족하다면 그때 제 거취에 대해 판단하겠다고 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